위에 있는 휠들은 중대라고 보시면 되고 밑에 있는 게 다 정품 휠이에요.
아,
쏘렌토, 지칠십, 쏘렌토, 이건 쏘레, 쏘렌토 예전 거, 저거는 요즘 나온 쏘렌토고요.
아,
그리고 이건 팰리세이드 거, 저건 투싼 거고. 십팔 인치인데 보통 가격적으로 따지면은 삼십에서 사십 사이.
이벤트 하는 거 뭐 있어요, 지금?
예? 일 년 된 타이어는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중고 타이어보다는 조금 비싸고 새 타이어보다 무조건 싸게 팔고요. 인터넷가라고 보시면 인터넷가보다 조금 더 쌀 수도 있어요. 얘는 아반떼, 요즘 나오는 아반떼 십일, 한 이, 이, 엑스디, 에이디, 에이디 이후에 나온 건 다 되는 거고요. 둘두로 사오십칠. 얘 같은 경우는 육만 오천 원 하나에. 둘두로 사오십칠은 아반떼나 아이서티, 뭐 여기 케이쓰리나 아니면 벤츠, 그리고 골프도 들어가고 카렌스도 들어가고 웬만한 건 다 들어가는 타이어예요. 네, 혼합도 다 되고. 그러니까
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이라고요?
예, 육만 오천 원.
딱 한 대 한정이네요. 네 짝만 있는 거니까.
예, 한 대 한 대. 예, 예.
얘 지금 등급이 어떻게 되는 거죠, 얘는?
타이어는 일반 고급, 최고급형, 얘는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돼요.
아, 여기는 전체 고급형이요.
전부 다 고급형. 피에스 삼십일이라고 스포츠형 삼 계절용 타이어예요. 근데 이걸 끼는 이유는 가성비랑 주행, 주행이나 이렇게 좀, 좀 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스포츠성 원하시는 분들이 끼는 타이어고요. 그렇다고 해서 뭐 눈길이 완전 취약하고 이 정도는 아니에요. 이렇게 저희 나라는 전륜차라서 이걸 낀다고 해서 문제가 되고 그런 건 없어요. 근데 눈길이나 강릉에, 강릉이나 눈길 많은 데 사신다 그러면 이걸 추천 안 해드리고요. 도심에서 탄다 그러면 이거 끼셔도 큰 무난한 건 없어요. 이삼오 사오일팔 얘도 소나타, 요즘 나오는 아이에프 소나타 정도 될 거예요. 소나타나 아니면 코나, 케이파이브 다 들어가는 거고. 이삼오 사오, 예, 한 대분 정도밖에 없어요.
요것도 딱 한 대분이네요. 요것도 딱 한 대분.
예, 한 대분이고 얘는 칠만 오천 원 보시면 돼요.
칠만 오천 원.
예. 얘는 아반, 얘도 둘두로 사공일팔, 얘는 아반떼나 아이서티, 벨로스터, 케이쓰리 다 들어가는 거예요.
요것도 딱 한 대분이네요.
한 대분이에요.
요건 가격이 얼마죠?
얘도 똑같아요. 칠만 오천 원.
칠만 오천 원.
얘는 이제 키너지라고 이삼오공일팔이에요. 얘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큐엠파이브, 큐엠식스 이렇게 들어, 큐엠파이브, 큐엠파이브나 큐엠식스에 들어가는 거고요. 보통 얘도 팔만 원 보시면 돼요. 칠만 오천 원, 팔만 원 사이에 보시면 되고. 이일오 사오일팔 얘는 이제 얘도 칠만 오천 원, 칠만 오천 원 보시면 되고요.
칠만 오천 원. 그리고 여기는
얘 둘두로 오공육칠 얘는 쟤는 지칠공이나 스팅어, 제일 등급 없는 차 같은 경우 들어가는 건데 얘도 보시면 육만 오천 원, 칠만 원 보시면 돼요. 보통 그 정도 사이즈라 보시면 되고 이거보다 비싸거나 그러진 않아요.
요거는요?
얘는 이일오, 이일오 오십칠. 얘 같은 경우는 소나, 예, 두 개만 있는 건데 소나타 아니면 코나, 케이파이브, 소울에 다 들어가고요.
요건 두 개만 가는, 두 개만 있는 거예요? 요건 가격이 어떻게 되죠?
얘는 칠만 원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에이치에이 쓰리, 얘는 아까 얘기드린 한국형 고급형 타이어예요. 제일 많이 무난하게 제일 많이 하시는 거예요. 얘랑 얘 같은 경우. 그래서 문제는 전혀 없고요. 타이어 자체가 다 이제 날짜가 지났기 때문에 싸게 파는 거라서 뭐 이게 중고 타이어로 이런 건 전혀 없어요. 일 년이 지났는데 손님한테 똑같은 가-, 정가를 받기에는 무리가 있으니까 앞에가 주, 뒤가 연. 이천십구 년 삼십육 주 구월 중순쯤 만든 거예요. 얘는 봉고 쓰리. 얘 봉고 쓰리형 전용 타이어 백구십오 알 십오, 저건 백구십오 칠십 십오는 포터 투요. 이천이십 년 팔 주. 얘는 이월 중순, 이월 말에 만든 거예요. 이벤트는 올해 걸로 하고 화물차는 올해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금호거 최고급 타이어 마제스티. 얘 같은 경우는 저희 나라에 나오는 차 중에 한국에서는 에스투 에이에스라고 있고 금호에서는 마제스티라고 있어요.
음.
넥센은 엠페라라고 있는데 이 세 가지를 최고로 봐요. 저희 나라에 나오는 타이어 중에 승용 타이어 중에. 근데 그 중에서 손님들이 제일 좋아하는 건 마제스티, 그리고는 한국의 에스투 에이에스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넥센 걸 보는데 최고급은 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안 되고 이제 좀, 좀 더 조용한 거 찾으시면 마제스티, 아니면 이제 거의 평균적으로 제일 동급으로 보시는 건 에스투 에이에스, 그리고 넥센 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보다는 약간 떨어져도 가격 대비 좀 더 괜찮다는 얘기 분들도 많아요. 그거는 이제 소비자 취향에 따라 틀린 거라서 어느 게 좋다는 얘기는 못 드려요. 다 다르죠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촘촘하거든요. 비슷하게 보시면 이런 타이어들은 승용 타이어 보시면 촘촘하게 만들어져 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이런 게 승용 타이어고, 이, 얘 같은 경우가 이제 에스유브이 타이어예요. 조금 더 넓죠.
아.
얘 오프레, 오프로드 갈 때 전용으로 만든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근데 저 보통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는 뭐 오프로드 간다 그래도 많이 가는 건 아니라서 오히려 최고급이 갈수록 승용 타이어처럼 많이 들어요.
음.
세단처럼. 오히려 좀 조용한 거 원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그렇고, 얘도, 얘는 에이치에이 쓰리라고 한국의, 여긴 금호의 고급형 에스유브이 타이어고 얘는 한국형 고급형 에스유브이 타이어인데 얘도 좀 넓은 편이에요. 얘가 좀 저 얘 한국의 에스투 에이에스 X라고 있는데 걔도 최고급으로 보시면 돼요. 에스유브이 타이어 중에. 걔도 이게 되게 좁아요. 보통 요즘 추세 자체가 저희 나라 추세고, 저희 나라 추세 자체가 에스유브이 타이어도 좀 조용한 거 찾으시니까 보통은 이제 세단처럼 많이 만들더라고요. 겨울 전에는 최하 앞에 두 개는 저희랑 전륜이 많이 밀려요. 후륜 타이어라도 하더라도 앞을 바꿔주시는 게 좋은 게, 어떤 분들은 뒤로 바꿔주시는 게 좋다는 분들도 있어요. 왜냐하면 앞이 잡아주더라도 뒤가 덜 밀리니까. 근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앞이 보통 브레이크는 다 앞쪽으로 잡아주니까 앞을 바꿔주시는 게 좋고, 최하 뒷짝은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앞에 이제 마모도가 좀 됐다 싶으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남은 거는 많이 떨어진다고 보면 돼요. 특히 겨울이니까 눈길에 되게 위험하니까 바꿔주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타이어 바꾸실 때 이 밸브 같은 경우는 안 바꿔주는 데도 있고 돈 받는 데가 있는데 보통은 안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, 이건 안 교환해 주는 데가 있어요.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. 이건 왜냐하면 이게 보통 망가지진 않는데 그래도 타이어 교환하면서 교환하시는 게 좋은 게 오래 쓰니까.
여기서는 일단 무조건 교환을 해주시는 거네요.
무조건 교환이에요. 다른 건 없어요. 왜냐하면 타이어 뺄 때 이 고무 자체가 닿아서 부서질 수도 있고, 그래서 무조건 교환이에요. 네. 그렇다고 다들 돈이 주는 것도 아니고 웬만하면 다른 데 가시더라도 교환하시는 게 좋다고.
보통 이거는 잘 얘기 안 해주는 것 같아요. 교환하라고.
근데 써도 상관은 없는 데도 있다고 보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의 생각은 조금 달라요. 그건 사장님 다 생각 다른 거니까 제가 강요는 안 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새 거로 간다에 맞다고 보거든요. 그리고 티티엠에스 있는 차 같은 경우는 돈 받는 데가 좀 많은데 그건 이유도 있어요. 왜냐면 잘못하고 돈 받는 이유가 보통 이걸 건드려서 망가뜨릴까봐 그거에 대한 보험금도 있거든요. 저는 안 받는데 다른 데 받는 건 좀 제가 생각하기에 맞다고 보긴 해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잘 피할 수 있으니까 안 받는 것 뿐이지 받는 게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. 타이어 같은 경우는 확인을 하시고 마지막에 갈아 끼는 거 같은 경우는 확인하시는 게 좋은 게, 다른 사이즈로 끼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. 저도 타이어 갈 때도 가끔씩. 근데 그거 같은 경우 미리 다른 사이즈로 끼면 얘기를 드려서 손님들 이해시키면 상관없는데 그냥 끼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손님들도 보면 타이어가 어떤 걸 끼고 그거서 다 확인하고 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갈 때도 확인받고 가시는 거예요.
음.